내용 타당도는 시험 내용이 그 특정 직위의 의무의 책임과 관련된 요소를 물어봤느냐. 그러니까 군무원 시험이면 군무원과 관련된 내용들을 물어봐가지고 써야 될 거 아니니? 그지? 근데 지금 우리 시험들을 보면요, <clears throat> 그렇지가 않아. 자, 보건직 대비하는 사람들은 보건행정이 있어. 교육직 하는 사람들은 교육행정이 있죠. 경찰직은 경찰행정이 있잖아. 소방직은 소방행정이 있다고. 지금 얘기한 특정직에 있는 기술직이나 특정직에 있는 모든 직렬들은 전부 다 그와 관련된 행정들이 있어. 그래서 요즘에 대학들은 오소독스한 행정학과가 없는 대신에 다 뭘로 짜개져? 경찰행정학과, 소방행정학과 뭐 이런 걸로 다 짜개지잖아 지금. 그러면 군공무원은 뭐가 있니? 군사행정이라는 게 있단 말이야. 군사학의 제일 첫머리에 나와. 군사학 개론서를 보면 군사행정에 대해서 나와요. 내가 전, 우리가 이제 그 전투를 하는 데 있어서, 어, 국방의 업무를 수행, 국방의 의무를 수행하는 데 있어서 어떤 전략을 어떻게 수립해야 될 것인지, 전략을 수행하기 위해서 군 조직은 어떻게 세팅을 해야 될 것인지, 또 각각의 임무를 어떻게 부여해줘야 될 것인지, 이런 게 정책이론, 조직이론, 행, 뭐 인사행정이론 이런 것들 인사 다 그 분야에 적용이 돼가지고 나오는 군사행정이 있더라고. 그러면 이거 시험에 내야 되지 않니? 군무원들이 해야 될 일은 이거란 말이야, 이거. 근데 그거 안 하고 지금 일반 행정을 가르치, 일반 행정만 시험에 내는 거는 나는 이거는 국방부의 직무유기라고 봐, 이거.